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현재 일본의 호세이 대학에서 여학생이 해머를 휘둘러서 강의를 듣던 학생들의 뚝배기를 깬 사건이 터졌어요. 그런데 그 범행을 저지른 학생이 한국인 국적의 여학생이란 게 밝혀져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사건은 2025년 1월 10일 오후 3시 45분경에 강의 중이던 강의실에 범인이 해머를 들고 들어와서 뒤에서부터 뚝배기를 깨면서 강의실에 들어왔다고 합니다. 약 8명의 부상자가 발생을 했고 뒤통수 붙잡고 쓰러져가지고 피를 흘리는 부상자도 존재를 했다고 해요. 다행히 사망자는 없었어요. 일단 범인으로 밝혀진 유주연 용의자는 해머로 때린 것을 인정해가지고 지금 현행 체포된 상태입니다. 범행을 저지른 이유는 대학교 친구들한테 무시를 당했다고 합니다. 이짐에 왕따를 당한 거죠. 그래서 8명의 뚝배기를 해머로 때렸다고 해요. 한국인이 일본 유학할 때 직설적으로 말을 하지 않는 이런 일본인의 문화에 익숙하지 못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인간관계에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번 범행 동기도 이러한 일본인들의 문화적 차이에 익숙하지 못한 한국인이 일본인들한테 눈치 없는 사람으로 찍혔어. 그래가지고 외면당하고 이짐에 당하면서 결국 울분을 참지 못하고 범행을 저지르는 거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제가 항상 연주가 걱정된다고 하는 말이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이런 식으로 연주도 언젠가는 눈치 없는 사람으로 찍혀가지고 이지매를 당할까봐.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연주도 슬슬 눈치 챙기고 예의 바르게 행동하고 배려하는 행동으로 일본인과 어느 정도 거리를 두면서 그렇게 잘 지냈으면 좋겠다, 이겁니다. 한국인들은 친해지면 뭐든지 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 한국인은 친하면 다 해도 어느 정도 용납이 되거든. 근데 일본인들은 아무리 친해도 정해진 선이 있어요. 그 선을 넘어가면 눈치 없고 예의 없는 사람이 되는 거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연주가 정말로 걱정이 됩니다. 이미 많은 일본 스시녀들은 연주한테 티를 내고 있어. 신호를 주고 있어. 너 적당히 하라고. 근데 지금 연주가 눈치를 못 채고 있어가지고 이거 조만간 혹은 올해 안에는 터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겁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